How is it, Jay?
It's not mine, but it's yours.
Oh, yeah?
Sure, that's awesome, brother.
Is it Elon's?
반갑습니다. 오늘은 살펴볼 내용이 정말 많은 날입니다. 일단 지금 보시는 영상은 미국의 유명인이신 제이 레노 씨가 다섯 번째 사이버 트럭을 타는 장면이 목격이 되며 또 사람들이 촬영을 한 내용입니다. 오늘 살펴볼 내용은 이 사이버 트럭과 관련된 이전에는 알려지지 않았던 정보, 또 그 밖에 다양한 공장과 25,000불짜리 모델과 관련된 정보를 샌디 먼로 씨가 진행한 일론 머스크의 인터뷰에서 이 내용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핵심 내용만 한번 살펴볼 계획이고, 그 밖에 테슬라와 관련된 다양한 소식이 있는데 또 주요한 정보로서 중국에서 공장 확장 소식, 또 앞서 말한 인터뷰에서 기가 텍사스 공장 추가 확장 소식, 또 미국에서 엄청난 규모의 리튬 발견 등 상당히 굵직한 뉴스가 많은 날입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부터 상당히 의미심장할 수 있는 소식입니다. 연말마다 진행되는 홀리데이 업데이트가 있는데 이 업데이트가 또 지금 직원들에게 배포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이 타이밍이 상당히 묘하다. 얼마 전에 직원들에게 FSD 버전 12가 배포가 되었고 이제는 확대해야 되는 시기인데 바로 이 시기가 홀리데이 업데이트와 겹친 상황입니다. 이렇다 보니까 조금 더 기대를 할 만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거기에 더해서 이 소식을 전해주신 테슬라 스코프님께서 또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기도 하였습니다. 지금 이 NDA 때문에 자세하게 밝힐 수는 없지만 한 명의 직원이 이 업데이트를 받고 아주 신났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그 세부적인 내용은 알 수 없지만 최소한 실망하지 않을 만한 업데이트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작년에 진행되었던 홀리데이 업데이트에서는 애플 뮤직을 포함해서 다양한 새로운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할 수 있거나 또 추가 기능, 개선들이 많이 이루어졌었고, 그 전인 2021년도에도 라이트 쇼를 포함해서 상당히 많은 기능들이 추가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런 식의 추가되는 것, 또 뭐 새로운 게임도 분명 들어가겠지만 FSD 버전 12의 확대도 조금 기대를 해봅니다. 또 사이버 트럭과 관련해서 재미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초기 예약자분들에게 전해진 이메일인데 이걸 보게 되면 리미티드 에디션 버전의 사이버 트럭을 구매할 것이냐 라는 이메일입니다. 그리고 그 가격을 보게 되면은 12만 불로서 또 안 그래도 비싸다라고 국내 언론에서는 난리를 치고 있지만 또 더 난리를 칠 수도 있는 내용 같습니다. 하지만 사이버 트럭을 기다리는 분들이 워낙 많고 리미티드 에디션이 가지는 가치 또한 크기 때문에 이것도 없어서 못 파는 상황이 펼쳐질 것이다 라는 거 역시 뻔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지금 보시는 내용은 야수의 심장님께서 X를 통해서 공유해 주신 내용인데, 이제 실제 매장에 가셔서 사이버 트럭 예약을 확인을 하셨고 또 관련 내용을 사이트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먼저 예약한 사람이 350만 명으로 나왔다라는 내용을 공유해 주셨습니다. 사이버 트럭 delivery 이벤트만 하더라도 예약자가 200만 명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 수치가 되는 것이죠. 다만 이런 예약 수치 같은 경우는 이게 사이트에서 내부적으로 추정을 하는 수치이기 때문에 오차의 범위가 상당히 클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 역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이버 트럭을 예약했는지 추정치를 나타내고 있고, 그 추정치를 일론이 했던 말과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조금 더 정확하게 추정하고자 하는 곳인데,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200만 대 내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차의 범위는 상당히 클 수 있다라는 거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다만 사이버 트럭 delivery 이벤트 이후에 사이버 트럭에 대한 관심도는 확실하게 올라갔고, 이 관심도와 관련해서 테슬라 전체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진다, 레버리지 효과가 있다, 헤일로 효과가 있다 라는 말을 여러 번 했었는데 이거 역시 확인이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구글 트렌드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검색이 일어났는지를 보여주는데, 사이버 트럭 delivery 이벤트 이후에 사이버 트럭은 지난 1년간 최고치를 찍었고, 또 이와 함께 테슬라 전체에 대한 관심도가 올라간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버 트럭이 더욱더 많이 팔리면 많이 팔릴수록 이 효과는 더 커지게 됩니다. 또 어제 샌디 멀로와 일론 머스크의 인터뷰가 공개가 되었는데, 이 내용은 X를 통해서도 전체 내용을 공개하기도 하였고 제 유튜브 멤버 채널을 통해서 이 인터뷰를 함께 보면서 주요 내용에 대한 코멘트를 남기기도 하였습니다. 이 인터뷰를 통해서 중요한 내용이 많이 나왔는데 그 중에 특히나 흥미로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더 함께 보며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말하고 있는 게 사이버 트럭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Don't know, a bunch of these different news magazines have been asking me, what's the volume going to be for this thing, say in 12 months? What are you looking at?
Well, we have to be cautious about forward-looking statements as a publicly traded company.
일단 생산량과 관련된 언급, 특정 날짜와 관련된 언급을 상당히 조심하며 구설수에 오르지 않기 위해 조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This is not a, and it's also very difficult to forecast the production ramp in the beginning, because the production ramp always is like this very difficult S-curve, which means the production is very slow in the beginning. You're constrained by whatever the least lucky, least competent thing out of 10,000 items. And even just a few months difference, one way or the other, can really change the unit volume.
지금부터 나오는 내용이 실제 earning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인데, 3분기 earning call에서 일론이 했던 말과 동일한 맥락의 언급을 다시 한 번 더 합니다. 내년 같은 경우에 크게 의미 있는 매출을 발생시키지 않을 것이지만 그 다음 해부터 2025년부터는 충분히 의미가 있을 수 있다라는 말을 남깁니다.
But the Cybertruck is not something that will be material to Tesla's financials next year.
Meaning it will not, of the vehicles we make, it will be still such a small percentage that it will not be material in 2024. It will probably be material in 2025.
이 다음 내용은 샌디 먼로 씨가 상당히 흥미로운 발언을 하시는데 워낙 많은 차량을 직접 분해하시고 또 다양한 생산 라인을 겪으시다 보니까 이와 관련해서는 어느 정도 통찰력이 분명 있으신 분입니다. 그 관련 발언 보겠습니다.
I'm a pretty good guesser, and it looked to me like this thing could be produced at 60, well, one every 60 seconds, 60 jobs an hour, whatever you want.
Yeah, possibly.
It seemed to be somewhere in there. And your other ones, when I went through here before, the Model Y was doing about 43 seconds, and I got exactly the same number when I went through, <clears throat> what do you call it, Berlin.
샌디 먼로 씨가 과거에 기가 베를린의 모델 Y 생산 속도도 정확하게 맞췄는데 이번 사이버 트럭 같은 경우에는 현재 라인에서 60초당 한 대가 생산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상당히 흥미로운 정보를 공유해 주셨고 이 추측이 샌디 먼로 씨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신뢰도가 있는 추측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저가형 모델과 관련된 내용도 살펴보겠습니다.
Couple of them. So I know that this is going to be a great vehicle, but there's the other guys that are also dying to get a Tesla, the $25,000 Tesla. And so I'm wondering where is that exactly? Where are you with that?
Yeah, unfortunately, because we're a publicly traded company, I cannot comment on things that would have a material impact on our financials.
Okay. Well, there you go.
네, 일론 머스크가 아주 확실하게 선을 잘 지키고자 노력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구체적인 수치는 밝힐 수 없지만 주요한 내용은 여전히 공유해 줍니다.
Well, I mean, I can say a little bit.
The new, oh,
I just can't tell you unit volume and dates, because that has a mass, that is projecting the financials.
yeah. Yeah.
So we obviously are working on a low-cost electric vehicle that will be made in very high volume. We're quite far advanced in that work. I review the production line plans for that every week, and I think the
자, 지금 상당히 중요한 정보가 많이 나왔는데 지금까지 이야기한 내용이 저가형 차량입니다. 이 저가형 차량과 관련해서 상당한 진척이 있었고 또 더욱더 중요한 거는 차량 자체의 혁신은 당연한 것이고 이 차량을 생산하는데도 상당한 혁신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 혁신의 수준이 역시 지구에서 가장 뛰어난 수준일 것이다 라고 말을 한 거죠.
revolution in manufacturing that will be represented by that car will blow people's minds. It is not like any car production line that anyone's ever seen.
Is this going to have the basically unboxed system, or would this be too much of a question to ask?
The thing that's most interesting about this is it's a production system. It's a level of production technology that is Far in advance of any automotive plant on Earth.
I can hardly wait.
초기 단계가 아니다라는 것에 동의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Yeah, it's going to be cool.
Now, yeah. It's going to be very cool, I'm sure.
Yeah, I think we're, and I should point out that we will be making the first production line will be here in the Gigafactory in Texas,
또 여기서 중요한 점을 말하는데 일론 전기에서 확인했듯이 저가형 모델은 기가 텍사스에서 먼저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이게 결합해서 보게 된다면 기가 텍사스에서 엄청난 생산 공정의 혁신이 있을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이 뒤에 기가 텍사스의 중요성과 어떤 식으로 확대가 될 건지와 관련된 내용도 추가로 언급을 해줍니다.
in this facility.
Oh, I thought it was going to be in Mexico or something.
That'll be the second place.
Wow, that's way cool.
It would take too long to complete the factory in Mexico.
Well, this place here seems to be growing every time I come here. It seems to get bigger. And so,
Yeah, we're adding a significant extension on the south and adding more buildings we have 2,000 acres, so this is really just a small part of the property.
yeah. I also kept hearing phase one. This is phase one. And so this is phase one. I can't imagine what all the other phases must be. So, it's,
Yeah, and this building is 3 times the size of the Pentagon.
자, 지금 기가 텍사스도 아주 크게 더 확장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현재 상태로도 큰데 더 확장을 할 것이고 저가형 모델을 기가 텍사스에서 만들고 그 다음에 기가 멕시코에서 만들 것이다 라고 했는데, 오늘 또 새로운 뉴스가 나왔는데 기가 상하이마저도 확장을 하며 저가형 모델을 만들 것이다 라는 뉴스도 조금 이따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정말 축복받은 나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과거 일론이 여러 번 리튬이라는 원소 자체가 지구 전체에 아주 풍부한 원소다라고 말을 하였는데 역시 현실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미국 에너지부에서 진행한 분석에 따르면 캘리포니아 솔튼의 지역에 아주 풍부한 리튬이 있을 수 있다라고 밝혔는데 그 규모를 보게 되면 단위가 킬로톤입니다. 그래서 이게 340만 톤의 리튬이 있을 수 있다라는 분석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3억 7,500만 개 이상의 전기차 배터리를 만들어줄 수 있는 양이니까 사실 뭐 리튬과 관련된 문제는 앞으로 개발할 일만 남았다. 일론이 과거에 했던 말이 정확하다라는 걸 다시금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나 이 개발의 속도가 혹은 정제 속도가 더 가팔라질 수밖에 없는 게 IRA 조건이기도 합니다. 핵심 광물을 이제 미국에서 만들어서 제공해 주게 된다면 훨씬 더 큰 이익을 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리튬과 관련해서 원자재를 확보하는 거, 정제하는 거, 이 모든 것에 가속화가 붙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제도 확인했다시피 리튬 가격은 최근 아주 가파르게 내려가고 있으며 오늘 역시 더 내려가는 모습이 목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이버 트럭 애플리케이션이 처음으로 확인이 되기도 하였는데 이건 뭐 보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부럽습니다. 그 밖에 스텔란티스 CEO가 의미심장한 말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게 정말 진실에 가까운 말이죠. 전기차 시장과 관련해서 전기차를 저렴하게 하지만 수익성을 내면서 팔지 못한다면은 다 망한다. 기본적으로 그런 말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전기차를 저렴하게 팔면서 수익을 내는 기업이 사실상 유일하게 테슬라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렇다 보니까 지금 전기차 시장에서 전기차 제조사들의 양극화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기업의 부도가 예상이 되고 있고 그 첫 번째로는 피스커가 가장 먼저 부도에 처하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얼마 되지 않는 시간에 피스커 주가가 80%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였고, 이런 상황이 되면은 더 이상 매 분기마다 돈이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은 비싸게 전기차를 파는데 비싸게 팔아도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은 어디선가 돈을 더 조달을 해야 되는데 주가가 이렇게 떨어진다면은 주식을 추가로 유증을 해서 자본을 얻을 수 없는 상황이고 은행에서도 이런 기업에 대출을 해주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한 곳이 파산이 일어나게 된다면은 전기차 제조사 중에서 경쟁력을 가지지 못한 곳으로 연쇄 파산이 일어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와 상당히 대비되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테슬라이죠. 지금 자료 같은 경우는 테슬라 커런트님께서 잘 정리해 주셨는데 지난 11월 중국 내 판매량과 관련해서 추가 정보를 확인을 해 주셨습니다. 이걸 보게 되면은 중국 내 판매 같은 경우에는 지난달과 비교하면은 129%가 상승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수출 같은 경우는 61%가 감소하며 대부분 중국 내에서 판매가 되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중국 내에서 테슬라의 인기가 상당히 높다라는 걸 다시금 보여주는 것이고, 어제 확인했던 자료와 결합하게 된다면은 모델 3 하이랜드 같은 경우는 조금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는 상황이라는 것도 확실히 볼 수 있습니다. 수출 물량이 줄어들었는데 모델 3 하이랜드 판매량이 현재 중국 내에서는 크게 올라가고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12월 달에 이와 관련해서는 조금 더 주의 깊게 봐야 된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이 중국 내 모델 Y의 인기는 정말 압도적인데 이를 잘 보여주는 자료입니다. 역시 지난 한 주간 모델 Y가 가장 많이 팔렸는데 그 가격을 보게 되면은 2등으로 팔린 차량보다 많게 봤을 때는 3배, 가장 적게 봐도 2배 이상 비싼데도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똑같은 성능에서는 최고의 매력적인 가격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는 자료이고 또 엄청난 인기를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와 함께 물론 시간은 조금 걸리겠지만 모델 2까지 합세를 해서 훨씬 더 저렴한 차량 시장에 진입하게 된다면 사실상 이 시장 전체 장악에 가까운 수준으로 뻗어나갈 확률이 다분히 높은 상태입니다.
또 어제도 거시적으로 전 세계 전기차 시장 자료를 확인하였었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2022년도까지 자료만 확인하였고 2023년 자료는 미국만 확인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블룸버그에서 전 세계 시장에 대한 자료가 2023년도로 업데이트가 되어서 그 내용도 다시 보겠습니다. 역시 중국이 아주 가파르게 커나가고 있으며 유럽과 미국 역시 계속해서 상승세를 올려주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내에서 전기차라고 다 같은 전기차가 아니라 그 전기차 제조사 내부에서 양극화가 시작되고 있고 승자 독식 앞에 시장 정리가 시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큰 그림을 보게 된다면은 지금 테슬라가 매력적일 수밖에 없는 구간인 거죠. 그 다음이 중요한 기가 상하이 Phase 3 확장과 관련된 소식입니다. 그리고 이 확장 자체도 중요하지만 바로 이 확장을 통해서 25,000불 저가형 모델을 만들고자 한다라는 소식이고, 이 소식은 중국 현지 매체를 통해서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 내용과 관련해서도 과거에 나왔던 내용들을 한번 정리할 필요가 있는데, 일단 4월 달에 보게 되면은 중국에서 에너지 공장을 짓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그 공장이 배터리를 생산하는 시기가 2024년 2분기라고 밝혔습니다. 총량은 40기가와트시였죠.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자동차와 관련해서 공장 확장을 언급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다시 한번 그 공장 확장 소식이 나오게 된 것이죠. 다만 이 공장 확장과 관련된 거는 그 훨씬 이전인 2021년에도 한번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 이야기가 나왔다가 그 다음에 여름에 중단했다라는 소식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블룸버그에서도 이런 관련 내용을 한번 1월 달에 이야기를 했었는데, 중국 정부가 일론 머스크가 가지고 있는 스타링크와 관련해서 위협이 된다면서 이걸 승인해주지 않았다라는 이야기도 한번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공장 확장 소식은 과거에도 몇 번 이야기가 있었는데 현실로 이루어지지는 않았었다라는 이 역사도 함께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지금 같은 상황에서 25,000불짜리 전기차는 시장성이 확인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특히나 중국 시장에서 테슬라 측에서는 이를 연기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 정부에서 따로 제재를 걸지 않는 한 이번에 공장 확장은 현실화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판단합니다. 또 그 밖에 기가 베를린에서는 드론을 이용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하였습니다. 이 드론 두 개를 이용해서 하루에 12,000개의 상품들을 카운트를 정확하게 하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그런데 재미나게도 이 드론의 이름이 패스파인더와 Opportunity인데, 이것도 일론의 관심사를 잘 반영하고 있는 이름입니다. 왜냐하면 이 패스파인더라는 이름 자체가 과거 화성을 탐사하던 나사의 로버 이름입니다. 그리고 Opportunity 역시 과거 화성을 탐사하던 로버의 이름이고 일론이 가지고 있는 관심사를 그대로 반영해서 이름을 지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화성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 스페이스X가 빠질 수가 없는데, 스페이스X 같은 경우 올해 지구 전체에서 우주로 올린 수화물, 인공위성 모든 무게의 80%를 스페이스X라는 단일 기업이 해결하였습니다. 이걸 보시면은 올해만 스페이스X가 쏘아 올린 모든 물건들의 무게가 38만 킬로그램이 넘어가게 됩니다. 이제 중국도 있는데 중국이 25,000킬로가 되지 않죠. 그리고 밑에 보면은 여기는 너무 작아서 확대를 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한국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250kg을 쏘아 올렸습니다. 근데 이것만 해도 정말 놀라운 건데 일론의 계획은 이 수준에서 10배, 100배 이상 더 올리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 그게 바로 스타쉽입니다. 지금 또 단일 기업이 세계 전체 기업도 아니고 국가까지 포함해서 이 시장 자체를 장악해 버렸는데 여기서 10배, 100배를 가능하게 해주는 게 스타쉽이기 때문에 혁신의 규모가 얼마나 큰지를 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또 이 밖에 현재 AI가 너무나 미친 듯이 발전하고 있어서 이와 관련된 내용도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오늘 발표된 구글의 제미니입니다. 이 제미니 성능이 거의 미친 수준인데 영상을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Flowing, with no sharp angles or jagged edges.
지금 보시면은 카메라를 통해서 촬영을 하고 있고 AI가 이걸 보고
It looks like a bird to me.
What if I ask this?
해설을 해주고 있습니다. 새 같아 보이는데 라고 말을 하였고, 스케치를 조금 더 하니까 물 위에서 수영하고 있는
The bird is swimming in the water. It has a long neck and beak. It is a duck.
Yes.
오리 같다.
A duck is a type of waterfowl in the family Anatidae.
이 부리랑 발을 보니까 오리 같다라고 말을 합니다.
Ducks are closely related to geese and swans.
그리고 색상까지 칠해주니까 파란색 오리 같은데 이게 좀 드문 형태의 오리다라고 말을 합니다.
The duck appears to be blue. This is not a common color for ducks. However, there are some breeds of blue ducks. These are typically not as common as other duck breeds.
이 다음에 나오는 게 저는 사실 좀 충격적이었는데, 이제 파란색 고무
It is more common for ducks to be brown, black or white.
Are you sure?
오리를 보여주니까
What the quack?
What the quack 이런 유머까지 반응을 합니다. 이번에 발표된 제미니 같은 경우는 multimodal AI로서 상당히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고 있는데 그 성능 자체도 현재 챗 GPT와 비교해보면 대부분의 곳에서 더 뛰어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이번에 발표된 제미니는 크게 세 가지 모델이 있는데 지금 거의 대부분 GPT-4보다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건 울트라 버전으로서 이게 파라미터, 그러니까 매개 변수의 규모가 엄청나게 크고 그 다음에 대부분 특정 분야에서 뛰어난 모델로서 프로가 있고, 나노 같은 경우에는 on-device에 착용할 수 있도록 휴대폰이나 뭐 자그마한 기기에 사용할 수 있도록 조금 더 규모가 작은 그런 모델입니다. 근데 앞서 봤던 이 영상만 봐도 충격적인데 이 밑에 내용 보면 더 충격적입니다. 이거 보면은 정말 소름이 너무 많이 돋던데, 네, 이거죠, 이거. 전 이거 보고 너무 좀 기가 차던데, 이거 역시 카메라로 새떼들이 비행하는 장면을 촬영을 했고 이걸 가지고 모델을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바로 이 새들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코드를 짜줍니다. 시뮬레이션을. 그러니까 이거 뭐 음악도 하고 영상도 보고 이해를 하고 텍스트 기반 추론 능력, 수리 능력 뭐 이런 걸 다 갖추고 있는 것들이 지금 가파르게 발달이 되고 있어서 세상이 너무 빨리 바뀌고 있다를 많이 느낍니다. 또 비슷하게 AI와 관련된 내용인데 지금 이것도 피카라고 공개된 지 얼마 되지 않은 모델입니다. 그냥 명령어만 적으면 무슨 디즈니 애니메이션 같은데 명령어 두 개로 만든 영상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정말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이런 빠른 변화 속에서 역시 혁신 능력을 가진 기업만이 살아남을 수밖에 없는 환경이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또 테슬라 같은 경우도 AI를 빼놓을 수 없는데 이제 이런 다양한 모델들은 기본적으로 텍스트를 기반으로 해서 그 다음에 그 영역을 계속해서 확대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테슬라 같은 경우는 그 텍스트 기반에서 확대가 아니라 아예 영상, 이미지부터 시작을 했고 그 이미지라는 영역 내에서 아주 특화된 자율주행이 가능한 AI를 만들고 있고 이 분야에서 확실하게 독보적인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모델들 같은 경우에 기초적으로 트레이닝에 들어가는 데이터 자체가 운전에 사용되는 이 이미지, 영상이 아니기 때문이죠. 사실상 테슬라가 유일하게 이걸 트레이닝할 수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고, 제가 놀라는 거는 이런 테슬라가 가진 현실 세계 AI의 발전도 놀랍지만 이런 디지털 세상의 AI도 정말 미친 듯이 발전하며 결국은 이 둘이 합쳐져서 AGI로 나아가는 상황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이런저런 내용이 많았는데 또 함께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